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 에이아이 유튜브의 오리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바로 브롤스타즈인데요. 오늘 여기서 이제 해볼 것은 무엇이냐. 자, 이제 여기서 버즈가 나왔습니다. 제가 룰렛 돌려가지고 했더니 버즈가 나왔더라고요. 딱 보니까 봅시다. 여기 노모 크로마 노모, 여기서 루 러프스, 버즈, 팽, 자는, 오티스, 알리, 찰리, 이브, 버스터, 요 brawler들이 이제 신화로 변하는데, 그래서 저는 최대한 지금 등급에 맞춰서 하고 있는데 버즈가 신화가 되는데 나왔습니다. 그래서 바로 삽니다.
Time to make a splash.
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바라바라바. 근데 여러분들 망한 것 같습니다. 제가 브롤 스타즈를 보니까 십이월 십사일에 어 오늘은 십이일이군요. 그러니까 내일은 못 쉽니다. 왜냐하면 오늘 게임을 한 판도 안 했는데 하필 이제 크로마틱 이백 개만, 백삼십 개만 더 채우면 또 크로마틱이 잠금 해제가 되기 때문에 또 룰렛 돌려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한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. 오케이, 일단 가지 못 써요. 뭐 코인 샤워 이벤트도 있으니까 뭐 그걸로 하도록 하죠.
Diving dynamite.
요거는 예비 슈트를, 예비 튜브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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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방금 리코를 해볼, 해버릴 뻔했고요. 버즈. 요즘 제가 brawler를 많이 얻다 보니까 이제 코인이 없어요. 그래도
Time to make a splash.
아니 잠깐만, 이거 코델리우스가 두 배다.
Stupid suit. Certified lifesaver.
아, 저거를 굳이, 아, 불편. 오케이, 첫 골 가볍게 넣어주고요.
Let the saving begin. I rule this
오케이, 깜짝이야. 오! 못 넣는 줄. 일단 바로 죄송합니다. 첫 번째 조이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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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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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귀. 코인은 오, 뭐 많이 얻네요. 여기서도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비 슈트 사기 한결 더 가까워지겠죠. 근데 또 내일 쉴 수 없어요. <laughs> 미코, 아 근데 미코 하면 이제 로브를 영, 아, 로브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로와. 잠깐만, 방, 잠깐만, 잠깐만요. 어디서 봤던 사람인데 저거. 첫 골. 잠깐만요. 저거 어디서 봤던 사람인데 에이아이로 나온다고? 나이스. 패스하자. 오케이. 잠깐만요. 내가 조금 음, 잘못 봤나? 뭐지? 요거 어디 봤는데? <laughs> 어디서 봤는데? 오케이. 자, 바로 사겠습니다. 오케이. 일단, 아, 깜짝이야. 똑같은 사람인 줄. 근데 왜 이렇게, 어, 이거 뭐라 해야 되지? 그 프랑스인? 프랑스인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? 프랑스인이라 해야 되나? 뭐, 뭐라 해야 되지? 유럽인? 아, 유럽인. 유럽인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? 패스. 오케이. 자, 일단 누구 있죠? 어? 가자. 오케이. 너무 쉽습니다. 한 판 다시? 한 판 다시? 소리 다시 하자. 제발. 어휴, 진짜. 나랑 같이도 안 하고 싶네. 자, 이제 또 찰리가 너프를 아주 시게 먹었죠? 아주 세게 먹었죠? <laughs>
I dive, people stay alive.
그냥 아주 그냥 찰리가 이제 그냥 아주 궁극기가 오 초, 오 초인 줄 알았지만 그냥 칠 초로, 칠 초에서 오 초로 줄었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거미의, 거미가, 거미의 체력이 더 줄어들고요. 거미의 체력이 더 줄어들고요. 그리고 또, 음, 또 연사 속도가 잘 안 되게 바뀌었습니다. 나, 나와버렸고요.
Only a fool messes with my pool.
안 돼, 안 돼. 난 kill을 당하기 싫어. 일로와. 넌 벽, 벽 너머로 못하지, 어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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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벽 너머로 할 수 있네? 일로와, 어? 한 명 일로와. 오케이, 패스. 아, 불편. 아니, 아니, 아, 좀! 진짜, 아, 아, 아! 아, 진짜 불편하게 하네. 너희 놈아 진짜 불편해. 방금도 불편할 뻔.
Certified lifesaver.
일로와. 어, 한 명 더. 어, 한 번 더. 패스. 오케이. 아, 너무 쉬운데요?
Blow my own whistle.
다플? 다플 해야지. 다플. Wonderful. <laughs> 이게 진짜 wonderful이잖아. Wonderful. Wonderful을 그냥 wonderful. 다플 wonderful. 오케이. 오케이. Moving. 아, moving. 한 명 아웃.
Be salty.
한 명 더. 아, 조금 불편하지만.
Not to blow my own whistle, but I'm awesome.
뭐야? 저기요, 저러시면 안 됩니다. 네. 알겠냐고요. 일로와, 일로와. 오케이.
Diving dynamite.
오, 첫kill. 첫kill. 어, moving이요. 저는 moving이 화려하기 때문에.
Blow my own whistle, but I'm awesome.
Nice.
Obey the rules.
나이스! 근데 오 대오 브롤볼은 얼마나 재밌을까요? 패스. 오케이. 아, 너무 쉬운데요? 요거 그냥 요때 창 해가지고 퍼펑. 아, 다플 하자고? 오케이. 완다플. 근데 솔직히 일월, 이월, 삼월, 사월, 아니 십이월, 일월. 아, 맞다. 여러분들 오늘 그 여섯 시인가? 여섯 시인가 업데이트 할걸요? 왜냐하면 그, 그 브롤리데이, 브롤리데이, 그 브롤리데이, 에, 아, 정말. <laughs> 브롤리데이 그거 시작하는 게 십이월 십이일이래요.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죠? 십이월 십이일이니까, 오늘이 십이월 십이일이니까
Dino defeats delinquent.
어, 막 무료 상품 나오고 이제 막 퀘스트 나올 때가 한 이제 여섯 시, 아니 여섯 시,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정도 되죠? 그러니까 그걸 하면 오늘, 오늘 다섯 시에서 여섯 시에 어! 첫 번째 아웃. 다섯 시에서 여섯 시에 이제, 이제 그 서버 점검 그거 할 거고요. 아마도 제 예상이 맞다면, 제 예상이, 제, 제 예상입니다. 안 맞다고 댓글에다가 아니 암만 아니 뭐죠? 뭐죠? 십이월 십이일에 나온다고 했을 텐데 왜 안 나오죠? 라고 하시는 분들 한 명씩 있을 거예요. 네. 나이스. 아, 다시 플레이 계속해줘야지. 우리가 한번 이제 딱 질 때, 딱 질 때를 딱 노려서 나가야 돼요. 근데 왜 이렇게 애들아 가젯이 없니? 나도 오늘 버즈 처음 얻었는데 가젯이 있다. 좀 가젯 좀 사라 얘들아. 일단 공을 제가 얻어서 상대가 못 얻게 하게 만들기 위한 작전이었습니다.
No one drowns when I'm around.
저의 예상은 오늘 다섯 시인가 여섯 시 그 둘 중,
Resuscitation is my vocation.
그 둘 중 한 번, 한 번은 이제 서버 점검을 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오늘 다섯 시인가 여섯 시에 서버 점검하고 이제 서버 점검 끝난 다음에 우리는 브롤리데이 선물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냥, 그냥, 음, 그렇게만 알아두세요. 오늘일 수도 있잖아요.
Certified lifesaver.
내일이면
I'm gonna have to write you up.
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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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를 파-, 패스를 하라고.
With the whistle.
아, 방금 저거 <laughs> 미스했으면 어, 아, 망했는데. 어, 요렇게 이타. 오케이. Easy. 오케이. Trickshot. 이제 너무 쉬웠어요. 바로 나가. <laughs> 바로 나가. 영웅. 튀기, 영웅, 신화, 전설. 엠지. 오, 뭐야, 한 번 더. 희귀. Rare. Rare. 와. 아. 보이시죠? 또 얻었어. <laughs> 아. 룰렛 또 돌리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요거 필요하니까. 요 클럽 들어오지 마세요. 요 클럽은 망한 클럽이고요. 다시 한번 말합니다. 비켜. 여기, 여기. 여기 있는 클럽으로 와주세요. 지금 삼십 년 꽉 찼고요. 네, 어차피 못 들어오지만 만약에, 아, 만약에 한 명도 없을 때를 대비해가지고 이제 그, 그걸 알아두셨다가 이제 한 명도 없을 때를 대비해가지고 그때 가가지고 이제 딱 이제 그 한 자리를 스틸해버리는 아주 그런 좋은 그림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이죠. 근데 제가 그 클럽을 만든 지 이십사 시간이 되기도 전에, 이십사 시간이 되기도 전에 삼십 명을, 뭐야!
Another day, another life saved.
궁만 날렸잖아, 그럼. 에, 근데 에이아이인데. 근데 왜 이렇게 사람 같지? 에이아이네요. 무빙을 보니까. 근데 왜. 오케이. 시간 조금 끌어가지고.
Another day, another life saved. Feel the booty.
어!
Remember to stay hydrated.
루 다음에 러프스 다음에 오 nice. 오케이, 다시 플레이 할까요? 합시다. 사람 나올 수도 있으니까. 파이퍼야, 오케이, 같이 하자. 사람 나올 수도 있잖아. 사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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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뭔가 사람 같다? 어, 망했네.
Another day, another life saved.
Another day. 아, 불길에 타오른다. 패스, 패스를 빨리 하라고. 이 누구야? 저, 진, 이, 아, 진짜, 아, 저, 이, 진아, 너 진짜 혼자 하다.
Blow my own whistle, but I'm, I'm gonna have stand back, trained professional here.
한 번, 한 번. 패스, 패스 빠르게 해라. 너 뭐하니? 아, 아, 진짜 다 불편해. 아, 진짜. 아, 저 진이. 아, 진아, 너의 욕심은 너 너는 욕심 부리면 안 돼 이제.
Make a splash.
가자.
Take a shower. That's a warning.
아, moving 너무 좋. 사람이죠, 솔직히.
Stand back.
아, 파입. 아, 사람 있죠? 오케이, 요때 창. 내가 누구 싶은데. 아, 너가 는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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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 너랑 안 해?
Only a fool messes with my pool.
너랑 안 해. Welcome to the circus. 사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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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진짜 사람 언제 나와? Oh man.
Let the saving begin.
What the even begin? 오케이, 여기서 궁 채워. 여기서 궁 채워. 궁 채워. 일로와. 오케이. 궁 채웠다가 넣는 센스.
Only a fool messes
오케이, 삼인궁. Nice. 패스 빨리 해라. 안 하면 어 진짜 화난다. 화낸다. 안 해도 돼. 못 넣었으면 진짜 어, 화냈을 뻔.
오케이, 팔랭크.
Stand back. Trained professional here.
설마? 천코인 달성. 아, 하필 크로마틱도. 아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너 아니야. 버즈. 어차피 brawler. 근데 여러분들 요거 댓글로 다시 하는 거 하나 있습니다. 오늘 제가 미코를 얻을 거거든요. 근데 어디서 소개할까요? 부계정에서 소개할까요? 본계정에서 소개할까요? 아니 그냥 아니 그냥 본계정에서 플레이, 플레이하는 영상을 올릴까요? 아니면 부계정에서 플레이하는 영상을 올릴까요? 아니면 둘, 둘 다 플레이하는 영상을 올릴까요? 사람! 사람! Nice skin! Nice! 사람! 우!
Ready for duty.
근데 우리 팀이 진짜 오케이, 맞고 일로와. 아, 저 미, 저 미스터 피. 아, 진짜 저거. 오케이, 막았고. 미스. 판단 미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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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막아. 오케이. Moving 좋았어. 내가 간다. 일로와. 잘했어. 어, 살았어. 살았어요. 일단 moving. 오케이, 한 번 더. Nice. 어떻게 살았지? 일로와. Nice. <laughs> 이게 바로 삼연타. 아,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이거 그냥 뭐지? 그 삼 대 이, 삼 대 일을 제가 다 했는데요. 마지막에 이수와 오케이. 오, 요거 좀 사람이니까 좀 이제 할 맛이 나네. 오케이. 오케이. 괜찮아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, 일로 와, 이놈아.
오케이, 미스, 아, 미스. 공을 빨리 잡아. 뭐해? 애들아? 애들아, 내가 다 하고 있다, 이놈들아. 설마? 아, 좀 기다렸다. 오케이. 일단 내가 다 했어. 막아야 돼. 어, 잠깐 망했다. 미스터 P. 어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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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. 가자, 궁슛. 어, 저걸, 저걸, 아, 저걸. 패스. 궁, 슛, 골! 삼십 초 남기고. 아, 우리 팀 잘하네. 아, 요거는 따봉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바.